어제 우리가 앞에 말씀에서 우리는 참 중요한 그러한 것을 보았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빌라도와 헤롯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시고 고발당하시지만 또한 그들이 그날 친구가 되어서 예수님에 대하여 그 판결을 내리고자 하지만 그들의 판결에 공통된 내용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라는 겁니다. 두 명의 증인을 내보여 주시는 것이죠. 두 명의 증인을 통하여 성경에서는 두 명의 증인의 그러한 증언은 효력이 있다라고 구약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는데, 이 빌라도와 헤롯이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을 통하여서 그 시대의 정치 지도자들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것이 바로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의 길을 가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도 역시 예수님이 이 십자가의 길을 가실 때에 그 주변의 여러 군상들의 모습과 또한 함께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셔야만 하는지에 대하여서 알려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그 십자가에 못 박는 것에 그 주체가 되는 세 부류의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첫 번째는 바로 빌라도입니다. 두 번째는 대제사장들과 관리들, 산헤드린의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이죠. 또 세 번째는 백성들입니다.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에 대하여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죠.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것이 분명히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빌라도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을 막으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강요를 막 하죠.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우리 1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이렇게 끌고 나오고 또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을 다 불러보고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이 미혹하는 자라고 하는 것은 어제 그 대제사장들과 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고발하였던 첫 번째 고발 제목이죠. 이 사람이 바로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그리고 그 사람을 너희들이 끌고 왔다. 그러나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이 사람에 대하여서 내가 발견한 것은 무엇입니까? 죄를 찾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는 강조하죠. 나는 죄를 찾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또한 그는 다시 한번 헤롯에게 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그 다시 도로 보낸 이유를 그가 그들에게 상기시킵니다. 헤롯도 또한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는데 그 의미는 무엇이라는 겁니까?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헤롯조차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그들이 고발하는 그 고발 제목과 같은 그러한 죄를 찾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자기뿐만 아니라 헤롯도 죄가 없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무엇입니까? 죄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였기 때문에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그들의 마음도 어느 정도 풀어주고 또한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것에 대하여서 그들가 증명하는 그러한 것으로서 때려서 놓겠다라는 게 바로 빌라도가 내린 그 형벌이었습니다. 이 정도만 하면, 빌라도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이 정도만 하면 죄 없는 자를 때리게 되면 이 사람들의 마음이 풀려지겠지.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정도가 아니죠. 우리 18절 말씀을 보면 이 무리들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 또한 백성 모든 사람들의 그러한 소리 아닙니까? 그들이 일제히 소리 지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달라고 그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말씀에는 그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 말씀에 보게 되면 명절에는 죄수 한 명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 놓아주는 전례에 따라서 놓아주겠다, 풀어주겠다라는 것이 바로 그 빌라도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빌라도의 그러한 생각과 다르게 매를 치고 나서 전례에 따라서 놓아주겠으니 그냥 우리 그렇게 하자라는 그러한 그 빌라도의 제안에 대해서 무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니, 우리는 예수가 아니라 바라바라고 하는 그 사람을 놓아달라라는 게 바로 그들의 요구죠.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요구하고 있지만 그들의 말의 모순이 무엇입니까? 이 바라바 같은 사람은, 바라바는 어떤 사람이냐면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백성을 미혹하는 자로 고발하였는데 정작 백성을 미혹하고 민란을 일으켰던 사람 바라바를 지금 그들은 무엇을 해달라고 하겠습니까? 놓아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놓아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죄악된 그러한 모습이, 이들의 죄의 민낯이 그냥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선동하며 또한 그들의 선동에 따라서 백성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바라바, 예수님 대신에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는 게 그들의 요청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나 빌라도는 다시 한번 예수님을 놓아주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우리 30절 말씀 보게 되면 두 번째로 그가 예수를 놓고자 그들에게 다시 한번 말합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 그 앞에 있던 사람들의 소리 지르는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는 게 바로 그들의 소리였었죠. 불과 며칠 전 주일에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겉옷을 펴고 예수님을 환영을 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그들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목이 터져라 외쳤던 이들은 이제는 무엇을 외치는 거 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그러한 외침으로 바뀌어버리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러나 이들의 그러한 외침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다시 한번 세 번째로 시도를 합니다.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으니 때려서 놓겠노라라는 게 바로 빌라도의 그러한 그들에게 다시 한번 제안합니다. 세 번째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의 소리보다 더 큰 소리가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소리죠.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빌라도는 세 번씩이나 시도를 하였지만 결국은 이들의 소리가 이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이들의 소리에 굴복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도록 그들에게 넘겨줘 버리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빌라도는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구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렇게 그에게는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가 없을까요? 우리 앞에 마태복음 27장 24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앞에 마태복음 27장 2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4절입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리라. 우리 마태복음 27장 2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빌라도는 이러한 그 상황을 보면서 자신의 손을 물로 다 씻습니다. 흡사 요즘에 우리가 무엇 하는 것 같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손 씻는 것과 같죠. 나는 죄가 없다라는 겁니다. 나는 여기에 대해서 무죄하다라는 것이 바로 그의 그러한 보여주는 그러한 행위였었죠. 나는 무죄하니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 너희가 당하라. 빌라도는 자신의 손을 씻고 나는 무죄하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무죄할까요? 아니요. 그는 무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도신경이죠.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였던 것이 무엇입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으사 병사들에게 고난을 받으사가 아니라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2000년의 시간 동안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빌라도가 바로 이 모든 일의 결정권자이기 때문이죠. 비록 그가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에 대하여서 자신이 죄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는 선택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권위를 사용하지 않은 겁니다. 성경에서 죄에 대하여서 말할 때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도 죄지만 우리가 해야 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임을 기억해야 되죠. 우리의 게으름, 우리의 두려움. 지금 빌라도 같은 경우 어떤 경우겠습니까? 백성들의 많은 위외침과 함께 자신이 만약 이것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민란이 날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빌라도가 그런 것입니다. 그는 선을 행하고 예수님을 구할 수 있는 위치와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란이 날 것을 두려워하여서 그는 백성의 소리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서 2000년 동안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것이 바로 신앙의 고백이 되어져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을 게으르거나 두려워하여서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은 이것이 분명히 죄의 모습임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그리고 이들의 사주를 받은 무리들은 많은 여러 가지 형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외칠까요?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는 게 왜 그들의 외침이겠습니까? 참수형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러한 방법이 있는데 왜 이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라고 그들은 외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저주받은 자로 죽게 하기 위하여서죠. 우리 신명기 21장 23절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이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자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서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로 만들기 위하여서입니다. 바로 그것이 목적이죠. 이렇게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자는 결코 메시아 그리스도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이 바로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로 만들기 위하여서 십자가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형, 가장 참혹한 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겠습니까? 못 박혀 죽으시겠습니까? 그 이유도 이들이 요구하는 이유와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죽으시기 위해서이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자로 죽은 자로 만들기 위해서 십자가형을 요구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죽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죄가 있어 저주를 받아 죽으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대신 저주를 받아 죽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것이죠.
어제와 오늘 말씀은 참으로 그래서 중요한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죄 없으신 자가 죽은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다면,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말씀이 바로 25절 말씀이죠. 우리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이 요구하는 자, 이 사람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바라바죠. 바라바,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 대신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넘겨주어서 십자가의 길을 가신다라는 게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바라바라고 하는 이 사람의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바라바라는 사람의 이름이 무슨 뜻이냐면 바라는 게 아들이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바아들. 아바는 아버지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라고 하는 이 의미는 뭐냐면 아버지의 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 중에 아버지 없이 태어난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모든 사람은 육신적인 아버지를 반드시 가져야만 합니다. 결국 바나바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의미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 세상 모든 죄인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 진리 아닙니까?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바라바가 민란과 살인을 해갖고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면 이 말씀이 은혜가 되지 않겠죠. 그러나 우리도 어떠한 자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 바나바와 별반 다른 자가 없다라는 것이 또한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 아닙니까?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가진 바나바 대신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위하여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성경은 이것에 대하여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가 바로 우리 대신 죽으셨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21절, 어제도 찾아보았던 말씀이지만 우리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죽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 디도서 우리 2장 우리 14절 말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디도서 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디도서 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디도서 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또한 베드로전서 3장 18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부의를 하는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또한 갈라디아서 1장 4절 말씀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또한 예수님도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에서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마가복음 우리 10장 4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러한 말씀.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하는가? 우리 10장 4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
우리 대신 속죄의 제물로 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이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위하여서 2000년 전 최후의 만찬과 또한 겟세마네의 기도부터 시작하여서 고난을 받으시는 일들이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묵상하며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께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십시오. 나의 죄를 위하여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